만수대운동에 높이 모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동상이 위대한 장군님의 서거 열돌세 즈음에서 적도기니 민주당에서 꽃바구니를 보내왔습니다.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동상이 이십 일 꽃바구니가 진정됐습니다. 꽃바구니의 댕기에는 위대한 김정일 각하는 영생할 것이다, 이런 글발이 모셔져 있었습니다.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대원수님 서거 열돌세 즈음에서 청년에서 추모 행사들이 진행됐습니다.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대원수님 서거 열돌 제일본 조선인 중앙추모대회가 십칠 일 일본 도쿄에 있는 청년중앙회관에서 진행됐습니다. 호종만 청년중앙상임위원회 의장과 박구호 제일 부의장 겸 조직국장, 남승호 부의장, 배진구 부의장 겸 사무총국장을 비롯한 청년 일꾼들과 중앙단체, 사업체 책임 일꾼들, 간토지방의 청년본부 위원장들과 일꾼들이 추모대회에 참가했습니다. 전체 참가자들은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대원수님을 추모하여 묵상했습니다. 김정일 장군의 노래가 주악됐습니다. 호종만 의장이 추모사를 했습니다. 한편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대원수님 서거 열돌세 즈음에서 청년중앙강연회와 사진 전시회, 오보이 장군님의 영생을 기원하는 청년중앙 일꾼들의 모임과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대원수님의 서거 열돌 제일본 조선청년동맹 조선대학교위원회 음악회, 충성의 노래가 진행됐습니다. 우리 인민들이 무병무탈하고 문명생활을 누리면 그보다 더 기쁘고 힘이 되는 일이 없다고 하시며 위민 헌신의 료정을 끊임없이 이어가시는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인민사랑의 발자취는 의료용 산소 생산 및 공급기지인 보건산소공장에도 뜨겁게 깃들어 있습니다.
우리 공장은 보다시피 이렇게 크지 않은 공장입니다. 하지만 우리 경의하는 총비서동지 구 심중에는 인민의 생명을 보호하고 인민들의 건강 증진에 적극 이바지하는 작고도 큰 공장으로 소중히 간직되어 있습니다. 돌이켜보면 공장 건설을 직접 발기하시고 이 명당자리에 몸소 자리도 잡아주신 분이 바로 우리의 총비서 동지이십니다.
흙먼지 날리는 건설장에 몸소 찾아오셔서 건설에서 제기되는 모든 문제들을 하나하나 다 풀어주시고 완공된 그날에는 또다시 찾아오시어 인민을 위한 좋은 일을 또 하나 해놓았구나 하는 생각에 마음이 즐겁다고, 이런 곳에 혁명을 하는 곳이라고 구리도 만족해 하셨습니다. 정말이지 인민을 위하시는 헌신의 길에서 무한한 행복과 기쁨을 찾으시는 우리 청비서 동지 뜨거운 사랑에 의해서 오늘과 같이 이처럼 훌륭한 공장이 일도서게 되었으며 시안의 치료 예방기관들의 질 좋은 의료용 산소가 정상적으로 공급됨으로써 우리 인민들의 건강 증진에 적극 이바지되고 있는 것입니다.
공장에서는 어, 산소의 순도를 보장하면서도 어, 계절에 관계없이 생산을 보다 높여나가기 위하여 어, 모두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과학기술이자 생산이라는 관점을 가지고 어, 기술 혁신 활동을 활발히 벌려서 생산에서 제기되는 문제들을 과학기술의 힘으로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 산소 분리기 심장부인 조압 팽창기를 국산화한 데 이어 어, 지난 시월에는 고압 팽창기의 국산화를 어, 성공하였고 어, 또 합리적인 운전 지표들을 새로 찾아 어, 설비의 안전성과 생산성을 어, 보다 높였습니다. 사회주의 보건제도의 우월성을 인민들이 직접 느끼도록 하는 데서 우리가 중요한 위치에 서 있다는 것을 어, 깊이 자각하고 의료용 산소 생산과 공급을 중단 없이 정상적으로 진행해 나가려고 합니다.
비상한 포부와 새로운 각오를 가지고 온 한 해를 줄다름쳐온 화학공업 기지들에서 경제건설과 인민생활 향상에 절실히 필요한 화학제품들을 더 많이 생산하기 위한 마지막 총돌격전이 힘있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우리 화학공업 부문 안에서 그 모든 일꾼들과 노동계급은 연초부터 우리 부문 앞에 제시된 그 인민경제 계획을 무조건 수행하겠다는 그 결사의 각오를 가지고 그 경제작전과 지휘를 짜고 들어서 그 일련의 성과들이 이룩되었습니다. 우선 이거 인민경제 계획 수행에 대한 일꾼들의 그 관점과 입장이 완전히 달라진 것입니다. 이거 올해 들어와서는 경제 발전과 이거 인민생활 향상에 직결되어 있는 그 중요 지표별 생산 계획들을 이게 어, 원만히 수행했습니다. 우리 부문에서 이거 과학기술 역량을 강화하고 연구사업을 심화시켜가지고 그 생산 실천에 더해함으로 해서 원료 자재, 그다음에 그 촉매 국산화에서 일련의 성과가 이룩된 것입니다. 어, 이팔 비날론 연합기업소만 놓고 봐도 그 이전 시기 그 비날론과 이거 염화비닐을 비롯해서 이거 중요 화학제품 생산에 쓰이던 중요 촉매, 그래서 이거 우리 힘으로 어떻게 해서나 그 해결하기 위해서 이거 달라붙어서 연구사업 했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성공해서 생산기지 다 꾸려놓고 그 화학제품 생산 믿음직하게 담보하고 있습니다.
이팔 비날론 연합기업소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은 따라 앞서기, 따라 배우기, 경험 교환 운동을 활발히 벌여 중요 생산 공정들에 대한 기술 개건 사업을 힘있게 다고치는 것과 함께 설비관리, 기술관리의 힘을 넣어 생산을 적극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흥남비료 연합기업소에서도 올해 불리한 조건들을 주동적으로 타개해 나가면서 원료와 자재, 설비들을 최대한 효과 있게 이용해서 비료 생산에 적극 이바지했습니다. 이곳 일꾼들과 기술자 노동자들은 여러 시공 단위와의 협동 밑에 생산 능력 확장 공사의 장치물 제작과 조립, 설치를 빠른 기간에 결속했습니다. 현재 이들은 부분별 시운전에 진입해서 제기되는 문제들을 신속히 풀어나가면서 다음의 화학제품 생산을 위한 생산 조직과 지휘를 빈틈없이 짜고들고 있습니다. 남흥청년화학연합기업소에서는 집단적 혁신의 불길 높이 탄산소다 생산 공정의 기술 개건을 위한 투쟁을 힘있게 전개하는 한편 비료 생산을 정상화하기 위한 사업을 주선으로 틀어지고 나가고 있습니다. 탄산가스 흡수제를 우리식으로 개발 도입하기 위한 연구사업을 적극 추진한 이들은 비료 생산을 안정적으로 또 지속적으로 늘리기 위한 실리 있는 담보를 마련해 나가고 있습니다.
전 사회적으로 과학기술을 확고히 틀어쥐고 과학기술의 힘으로 부흥의 앞길을 열어나가기 위한 열의가 더욱 높아지고 있는 속에 올해 전국적으로 수많은 발명가들이 배출됐습니다.
올해 국가적 의의가 있는 발명을 한 발명가들은 천수백 명에 달합니다. 그래서 김일성 종합대학과 국가과학원, 김책공업 종합대학을 비롯한 많은 과학자 연구사들이 현실에서 걸리고 있는 문제들을 연구 종자로 틀어지고 연구사업을 진행해서 인민경제의 주체와 현대화, 과학화를 실현하는데 이바지할 수 있는 발명을 많이 창조하였습니다. 그래서 올해 발명에서 좀 특징적인 것은 현장 기술자, 그다음에 노동자, 일꾼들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입니다. 생산자 대중이 과학기술 사업의 주인이 돼서 발명을 생산과 결합된 발명, 실제 운을 낼 수 있는 발명들을 많이 창조하였습니다. 이번 한 해 동안에도 최고 여덟 건까지 발명을 한 발명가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최우수 발명가상이 새롭게 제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최우수 발명가상은 우리 인민경제 발전, 인민생활 향상에 이바지한 세계적인 발명을 한 발명가라면 누구나 다 발명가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가과학원 식물학연구소 실장 공훈과학자 유선옥 동지입니다. 수십 년 세월 탐구의 길을 걸어오면서 인류 과학기술상과 세계 지적 소유권 기구의 발명가 메달을 수여받은 그는 올해 또다시 재해성 기후 조건에서도 안전한 소출을 낼 수 있는 연구 성과를 일으켰습니다.
대동강 축전지 공장에서도 원료 자재의 국산화 재자원화를 실현해서 생산 정상화에 이바지한 재능 있는 발명가들이 많이 배출됐습니다.
모두가 다 기술 사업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 하니까 착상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실제 생산에 도입돼서 운을 낼 수 있는 것이다 하게 되면 우리 온 공장이 달라붙어 가지고 밀어줍니다. 그러면 그것이 착상으로 끝나지 않고 발명으로 이루어지고 생산 정상화에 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저를 노동자 발명가라고 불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발명하기까지는 힘들어도 정작 발명하자고 결심만 하면 못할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집단과 동지들의 고무와 지지, 방조가 큰 힘이 되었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로동신문은 일면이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를 절대적으로 신뢰하며 충직하게 받드는 우리 인민의 일편단심, 이런 제목의 런서를 싣고 묘양산 의료기구 공장과 희촌 입원 침대 공장에서 질 좋은 의료기구들을 각지의 병원 진료소들에 보내주고 있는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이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대원수님 서구 열돌세 즈음하여 총련에서 추모 행사들이 진행된 소식과 만수대 온도계 높이 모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동상에 위대한 장군님의 서구 열돌세 즈음하여 족독인의 민주당에서 꽃바구니를 보내온 소식, 그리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영상을 형상한 모자이크 벽화를 평안남도의 여러 단위에 정중히 모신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삼 대 혁명 붉은기 쟁취운동은 시군 강화의 위력한 무기, 이런 제목의 글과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수도 시민들에게 물고기를 보내주도록 크나큰 은종을 베풀어 주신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삼 년이 당에서 벽을 울리면 강산을 울리는 조선 총련의 강령한 기상이 만천하에 과시된 이천이십일 년, 이런 표지 아래 위대한 당중앙의 크나큰 믿음 속에 따뜻한 축복 속에 당의 믿음직한 청년 대군의 존엄과 기상이 남김없이 과시된 승리와 영광의 한 해를 돌이켜보며 쓴 기사들을 사진들과 함께 집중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삼 년이 혁명의 성지에 인민의 리상영을 펼친 고결한 충성의 서사시, 이런 제목으로 백두산 아래 첫 동네 삼지연시의 희한한 천지개벽의 세력사를 펼친 이백십육 사단 건설자들과 지원자들의 충정의 세계와 영웅적 투쟁 위훈을 전하는 기사를 사진들과 함께 편집했습니다.
신문 오면이 인민경제 여러 부문과 단위에서 올해 국산화 재자원화 사업에서의 경험과 교훈을 깊이 있게 분석 총화할 데 대해서 쓴 기사와 당의 인재중시 사상을 높이 받들고 공장기업소들에서 공장대학 교육에 품을 놓을 데 대해서 쓴 기사를 싣고 이천이십일 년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십 대 최우수 선수 감독들이 선정된 소식과 해주시 학습장 공장이 준공된 소식을 비롯한 여러 건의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육면이 황해남도에서 령매도 간석지 삼 구역과 청수도 간석지 내부망 공사를 기본적으로 결속한 소식과 함경북도에서 올해 계획된 대상공사 과제를 연이어 결속하고 있는 소식을 비롯해서 각도 특파기자들이 보내온 소식을 싣고 각지에서 비상방역 진지를 더욱 철통같이 다져나가고 있는 소식과 함께 세계적인 대유행 전염병 전파 실태와 여러 나라에서 방역사업을 강화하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민주조선은 일면이 삼지연시 건설자들이 발휘한 투쟁 정신과 기풍을 따라 배우자 이런 제목의 사설을 싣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용상을 형상한 모자이크 벽화를 평안남도의 여러 단위의 정중히 모신 소식과 만수대 언덕에 높이 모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동상에 위대한 장군님의 서고 열돌세 즈음하여 적도기니 민주당에서 꽃바구니를 보내온 소식, 그리고 농업부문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이 세폭의 붉은 기 높이 날리며 혁명의 새 승리를 향하여 힘차게 앞으로 이런 제목의 기사를 비롯해서 졸세빈들의 불멸의 업적과 위대성을 전하는 기사들을 싣고 함흥시 사포구역의 모범교육구역 칭호가 수여된 소식과 염주 양곡가공사업소 법무해설원 신광복동무를 서기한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삼 년이 인민경제의 모든 부문과 단위에서 오 개년 계획의 초태과업 수행에서 이룩된 성과와 경험, 교훈에 대해서 정확히 총화하고 보다 큰 승리를 이룩하기 위한 투쟁을 힘있게 벌릴 때 대해서 쓴 기사들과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수도 시민들에게 물고기를 보내주도록 크나큰 은종을 베풀어 주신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삼 년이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영도 아래 과학기술의 위력으로 자력부강 자력본행의 활로를 열어온 자랑찬 승리의 한 해를 돌이켜보며 쓴 기사와 여러 건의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오면이 모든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사회주의 생활 양식을 더욱 철저히 확립할 데 대해서 쓴 기사와 우리 사회에 차넘치는 애국적 서행과 미풍을 전하는 기사들을 싣고 각지에서 비상방역 사업을 계속 강도 높이 벌려나가고 있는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육 면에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 서구 열돌세 즈음하여 총련에서 추모 행사들이 진행된 소식과 불가리아, 방글라데시에서 정당 단체들의 연합 토론회가 진행된 소식, 그리고 여러 나라 인사들이 담화와 글을 발표한 소식을 싣고 세계적 범위에서 확대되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피해와 각국에서 그를 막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소식을 비롯한 국제 소식들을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중앙신문들에 실린 주요 내용을 소개해드렸습니다.